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트랙터로 잔디 팔레트를 상차를 하는 영상, 듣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어, 그 전에 앞서서 잔디를 기본적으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지금 보시면 녹색 기계가 잔디를 굴취하는 기계인데 어, 쉽게 볼 수 없는 영상인데 희소성이 있다 보니 어, 이렇게 포를 뜨면 사십에 육십으로 생산을 하면 저희가 적재를 하고 또는 뭐 직원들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팔레트를 쌓아요. 이 잔디밭은 좀 좁기 때문에 조건이 안 좋아서 시간 나는 저희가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, 지금 백십 마력짜리 트랙터로 상차를 하고 있어요. 어, 상차는 잔디밭으로 바로 들어오지 않아도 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둑을 넘겨서 상차를 하며, 한 팔레트가 오늘은 일 점 육 톤 정도, 한 장당 팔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, 지게차로 무게를 달아보면 요즘은 무게가 나오기 때문에 큰 오차가 없거든요. 이제 마지막 한 팔레트만 작업을 하면 돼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제 나머지 팔레트와 잔디를 다 정리를 해서 저희 차량에 상차를 하려고 하고 있네요. 사실 이렇게 큰 트랙터를 가진 사람이, 물론 저희보다 큰 트랙터도 많지만 백삼십 마력, 백칠십 마력급 많지만 잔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트랙터가 무너지면, 뒤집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적어도 백 마력 정도는 있어야 작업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구입하시려는 분 있으면 백 마력은 적어도 넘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작업된 롤 잔디를 확인해보면 흙이 두껍게 나름 작업이 된 모습이에요. 지금 비가 와서 이렇지, 예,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